아, SK텔레콤 최근에 굉장히 좋습니다. 저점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최근 들어 수급 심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과거 계속해서 떨어지던 매물이 이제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좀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최근에 제가 다뤘던 종목들이 좀 잘 올라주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 어, 일단 저도, 어, SK텔레콤을 좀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언제까지 올라가는지를 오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SK텔레콤 주봉상 차트를 보면, 어, 위에 좀 걸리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기분이가 좀 좋지가 않은데 일단 심리적으로는 한 오만 천 원대가 저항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하지만 장기적인 가치로 따졌을 땐 SK텔레콤이 진짜 지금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SK텔레콤은 과거처럼 순이익이 이제부터는 파도치지 않을 거예요. 과거에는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칠 년도 보시면 순이익이 막 올랐다가 갑자기 훅 떨어지고, 그리고 이십 년도 후반부터 또 순이익이 올랐다가 이십일 년도 하반기부터 좀 순이익이 막 갑자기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나타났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은 꾸준한 모습을 보였는데 순이익은 그와 다르게 좀 많이 파도치는 모습이 보였었어요. 이 원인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자회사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분법 이익이 들어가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벌어들인 금액을 지분법만큼 순이익에 포함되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슈퍼사이클 때 이렇게 실적이 갑자기 좋아졌고 일본의 수출 규제 때문에 좀 실적이 안 좋아지고 이런 현상이 나타났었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에 SK텔레콤은 분할을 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제 더 이상 SK텔레콤의 자회사가 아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스케이스퀘어의 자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순이익이 과거처럼 파도치지 않을 거예요. 이 말은 SK텔레콤의 순이익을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부터는 예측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더군다나 SK텔레콤은 경기 방어주고 뭐 반도체나 조선, 철강처럼 사이클을 형성하는 산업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핸드폰을 하나 쓰다가 두 개 쓰는 일이 거의 없죠. 지난 과거 SK텔레콤의 실적에서 보시다시피 SK텔레콤의 매출이랑 영업이익은 꾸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매출이랑 영업이익, 순이익은 꾸준한 모습을 보일 거예요. 즉 여기서 우리가 SK텔레콤의 올해 이피에스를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나 철강과 같은 사이클을 형성하는 기업들은 순이익을 측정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더군다나 성장 기업도 마찬가지로 어려워요. 근데 경기방어주는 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트는 SK텔레콤의 지난 십 년간 피이알을 나타낸 건데 현재는 지난 십 년 중 거의 평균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피이알은 한 십이 배 정도 위치해 있는데 앞서 보셨던 것처럼 순이익이 이때 좀 많이 출렁거렸었잖아요. 근데 순이익이 출렁거리기 전 요때가 한 십이 배니까 지금도 한 십이 배가 적정한 수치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라는 거는 이피에스 곱하기 피이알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SK텔레콤의 이피에스를 우리가 예상을 하고 피이알을 적정 가치를 계산을 해본다 그러면 주가도 어느 정도 때려 맞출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점에서 본다 그러면 SK텔레콤의 올해 예상되는 실적은 순이익 기준으로 일조 천백칠십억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요 순이익을 전체 주식수로 나눠보면 이피에스가 사천팔백사십오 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과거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분법으로 들어갔을 때랑 다르게 이피에스가 거의 한 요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셨다시피 현재 SK텔레콤의 십이 배 정도의 피이알이 지난 십 년간 역사적인 평균 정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주가를 계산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주가를 계산해보면 올해 예상되는 이피에스가 사천팔백사십오니까 사천팔백사십오 곱하기 십이 점 현재 피이알 십이 점 십일 배를 하면 오만 팔천육백칠십이 원이 나옵니다. 현재 주가 대비해서는 좀 많이 오른 상태죠. 그래서 현재 주가 대비해서는 어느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보면 오만 팔천육백칠십이 마이너스 오만 오백 그리고 나누기 오만 오백을 또 하면 되죠. 현재 주가 대비해서 한 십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절대적인 거는 아니에요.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주가를 계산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주가 계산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기업 아이피오를 할 때 그 기업의 공모가를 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가치 측정을 하는 방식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도 가치 측정을 할 수 있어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유형자산이라든지 부동산, 현금, 순자산, 그리고 벌어들이는 순이익, 성장률, 심지어 배당률 이런 걸로 다 가치 측정을 할 수 있는 방식이 있는데 SK텔레콤은 지난 역사적인 십 년 동안의 피이알을 봤을 때 한 요 정도면 좀 적정한 가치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 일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예상보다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원래 일 분기 컨센서스는 당기 순이익 기준으로 이천칠백억이었는데 이번 실제 실적은 삼천억이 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은 예상치보다 십 퍼센트 정도 더 잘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 올해 예상되는 이피에스가 지금보다도 지금 예상되는 실적보다도 더 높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주가는 요보다도 더 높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은 고배당주예요. 지난 십 년간 SK텔레콤이 어느 정도의 배당률을 줬는지를 나타내는 테이블인데 이천십이 년도에 육 점 이 퍼센트 배당률을 줬고 그 후로 한 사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를 맴돌다가 특히 작년도에 칠 퍼센트 배당률을 줬습니다. 그리고 올해 예상되는 배당률도 한 육 점 오 퍼센트? 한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십 년 동안 SK텔레콤의 평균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육 퍼센트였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K텔레콤의 당기 순이익이랑 이피에스는 크게 예측치 대비해서 뭐 많이 변하지 않을 거예요. 크게 변해봤자 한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SK텔레콤이 경기 방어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피에스가 예상이 되면 주당 배당금 디피에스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피에스에다가 배당 성향을 곱하면 디피에스가 나옵니다. 더군다나 SK텔레콤은 지난 십 년 동안 배당금을 꾸준히 증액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삼천삼백 원보다 무조건 많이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삼천사백 원 정도의 올해 디피에스가 거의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보통 배당주 같은 경우는 그 기업의 배당금을 예상을 할 수 있고 배당 수익률까지 예상을 할 수 있다면 대충 주가도 한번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SK텔레콤의 지난 십 년 동안 평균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육 퍼센트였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은 배당금에다가 주가를 나누면 됩니다. 반대로 주가는 배당금을 배당 수익률로 나누면 됩니다. 즉 한번 계산을 해보면 올해 예상되는 배당금 삼천사백 원 나누기 평균 배당률 사 점 육 퍼센트니까 영 점 영사육 하면 되겠죠. 칠만 삼천구백십삼 원이 나옵니다. 확실히 지금 주가 대비해서는 진짜 upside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사실적으로는 좀 보수적으로 우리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사 점 육 퍼센트 배당률을 주기보다는 한 육 퍼센트 정도를 잡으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만큼 많이 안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요만큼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기간도 그만큼 많이 필요하고 매물이 소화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상되는 배당 수익률을 한 육 퍼센트 정도로 잡으면 삼천사백 나누기 영 점 영육을 하면 되겠죠. 한 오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이 나옵니다. 지금 주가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upside가 있다라고 나올 것 같아요. 앞서 살펴보셨던 피이알, 이피에스로 계산해본 주가랑 거의 비슷한 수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SK텔레콤이 저는 좀 저평가를 많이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장기적으로는 배당 수익률 평균적으로 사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주가가 지금보다도 더 upside가 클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SK텔레콤이 진짜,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배당 수익률 육 점 오칠 퍼센트면 기준금리보다도 많이 높고, 그리고 저축은행에 예금을 하더라도 육 점 오칠 퍼센트 금리를 주는 곳이 요즘에는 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안전마진 육 점 오칠 퍼센트를 깔고 간다라는 것도 생각해보면 굉장히 좋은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근데 차트적으로 심리적으로 한번 보시면, 어, 좀 여기 주봉상 위에 좀 걸리는 게 있기는 합니다. 요게 좀 기분이가 안 좋긴 해요. 그래도 요거를 뚫으면 한 오만 오천 원, 한 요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뭐 꾸준히 이렇게 시간을 두고 한 칠만 원, 팔만 원대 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요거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일 차적으로는 한 오만 이천 원 정도를 뚫기를 기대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는 한 오만 오천 원, 뭐 한 오만 칠천 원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SK텔레콤이 그래도 최근 들어서 주가가 좀 굉장히 잘 가고 있는데, 저도 SK텔레콤의 주주로서도 기분이 굉장히 좋고 또 SK텔레콤 관련돼서 영상도 또 많이 올렸는데 이렇게 올라줘서 기분이 좀 많이 좋습니다. 여튼 오늘 말씀드린 거를 어느 정도 참고하셔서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떤 기업을 투자할 때 단순히 기술적으로 분석한다라고 그러고 뭐 차트 줄 긋고 요 정도 올라가면 팔아야지 요렇게 하기보다는 자기 나름대로의 원칙이랑 그리고 스스로 주가 계산 같은 것도 해보면 좀 투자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